사치아 씨를 중심으로 자주 손발을 맞추다 보니 학생들도 이제 알아서 척척 제 할 일을 챙긴다.
십 년 전부터 요 마을에 이제 교회와 유치원, 유치원과 영어교실, 축구교실, 교회를 함께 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오늘은 어린이 환자들이 주를 이룰 예정. 영구치와 유치를 혼돈하지 않고 잘 구분해 진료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진료에 능숙한 의사가 두 명이라 오늘은 정규 씨가 조금 여유로운 편.
따님도 오랜만에 집에 왔는데 같이 시간 보내고 싶으실 텐데 또 이렇게 진료를 나오셨네요.
<laughs> 시간 많아요. <laughs> 사실 아빠는 별 해줄 일이 없어요. 그냥 데려가서 밥 사주고 뭐 이렇게 다지.
오랜만에 만난 딸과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정규 씨라고 왜 없을까? 하지만 자신을 기다리고 있을 사람들을 모른 척 할 수 없어. 아내와 딸을 남겨두고 혼자만 진료하러 왔다.
우리 사자 데이 저 옛날에 학생이었는데 이미 다 의사가 돼서 든든하게 함께 하니까. 어, Just root. 오케이. 크라운, 크라운 또
사치아 씨나 데이 씨 같은 좋은 의사들을 한 명이라도 더 키워내는 것. 정규 씨에겐 그것이 자식을 키우는 일만큼이나 중요하고 값지다.
니? 아, 이거는 아큰 따에
충치 때문에 찾아온 환자. 고통을 덜어주면 좋겠지만 아무래도 안 되겠나 보다.
니가 도트민 아스룰 언정아이 아니면 처클랑?
មិញ ឈឺ ឈឺទៅញ៉ាំអីចូល
처띠띠기지? 냠쪼라면 처하다고? 보통 한국 분들은 자기 혈압을 자기가 알고 있어요. 고혈압 환자들이. 그래서 약을 드시고 있고 정상적으로 관리가 되고 있으면 빼도 되거든요. 근데 저분은 또 당뇨도 있대. 그 두 가지 위험이 다 있는 거죠. 그 혈압은 혈압이 너무 높을 경우 뺐을 때 다양한 위험들이 있고, 고혈압 자체 위험도 있고, 피가 멈출 수도 있고.
안타깝지만 이럴 땐 섣불리 치료하기보단 안 하는 게 낫다. 치과 진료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방. 정규 씨가 어린이 진료에 제일 우선순위를 두는 이유다.
아쳤대?
អត់ឈឺទេ
음, 안 아팠대요? <laughs> 음. 소독을.
오늘도 소금꽃이 피셨네요.
<laughs> 이게 좀 흘려줘야 건강합니다. 저는. 안 그러면 음식도 짜게 먹고 많이 먹기 때문에 안 흘려주면 고혈압 돼요.
봉사원 학생 중 한 명이 자신의 용돈을 털어 아이들에게 줄 선물을 준비해왔다. 어린이 진료가 왜 중요한지를 열심히 가르쳐온 덕분이다.
គេដោះពីក្រោមឡើងលើអញ្ចឹងអត់អត់អត់រុះជីទេបើកាលណាយើងរុះអញ្ចឹងអឺវាដាច់អញ្ចាញយល់ទេវាដាច់អញ្ចាញឈឺអញ្ចឹងព្យាយាមធ្មេញលើគេដោះពីលើចុះមកក្រោមធ្មេញក្រោមគេដោះពីក្រោមឡើងលើ។
នឹងខ្ញុំពិតជាសប្បាយចិត្តមែនទែនដែលបានចុះមកជួយក្មេងៗនៅក្នុងព្រះវិហារព្រោះខ្ញុំក៏ជាគ្រីស្ទៀនម្នាក់ដែរហើយខ្ញុំធ្លាប់រំពឹងថានៅពេលដែលខ្ញុំធំឡើងខ្ញុំអាចនឹងជួយការងារសង្គមបានខ្លះៗចា។
정규 씨가 캄보디아에 뿌린 선한 영향력이 이렇게 결실을 맺어가고 있다.
음, 음. 어, 이걸 내가 다 먹어도 다 먹겠다.
오늘 하루 일당이신가요?
네, 하루 일당. 이거 좀 나눠줘야겠다. 음, 음. 있어.
갈증을 달랠 시원한 수박 한 조각이면 힘든 것도 어려운 것도 다 잊는 그야말로 착한 의사들.
ថ្ងៃនេះមានអារម្មណ៍រីករាយដែលបានចុះមកជួយនៅក្នុងប្រជាជននៅខេត្តត្បូងឃ្មុំមានអារម្មណ៍ថាសប្បាយដែលបានជួយដល់ប្រជាជនក្រីក្រនិងក្មេងៗដែលមិនមានលទ្ធភាពមិនមានថវិកាគ្រប់គ្រាន់។